출애굽기의 그 기나긴 여정이 드디어 클라이맥스로 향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로 마무리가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한가운데 거하실 집, 성막을 짓는 이야기예요. 오늘 이 놀라운 건축의 시작부터 완성까지 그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이 정말 강렬해요. 바로 이 모습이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존재가 백성들을 직접 이끌고 가는 모습이라니. 아니, 대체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이 가능하게 된 걸까요? 그 이야기의 시작점으로 한번 같이 돌아가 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네 단계를 따라서 쭉 한번 가볼 거예요. 첫째, 온 마음을 다했던 백성들의 이야기. 둘째, 그렇게 만들어진 거룩한 공간의 완성. 셋째, 그곳에서 섬길 제사장의 특별한 옷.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것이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 순간까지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딱 주셨으니까 이제는 백성들이 움직일 차례가 된 거죠. 과연 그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한마디로요, 모두의 예상을 그냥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장면이 나와요. 백성들이 가져온 예물이 너무너무 많아서 모세가 여러분, 제발 이제 그만 좀 가져오세요 하고 말려야 할 정도였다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과 얼마 전에 금송아지 만들면서 하나님을 배신했던 바로 그 사람들이잖아요. 이 엄청난 변화? 이것이야말로 진짜 회복의 증거가 아니었을까요? 물론 이런 거룩한 프로젝트는 그냥 손재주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뭐랄까 완전 드림팀을 직접 꾸리십니다. 수석 기술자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딱 지명하시고 그들에게 신적인 지혜와 기술을 부어주셨죠. 그리고 이들을 중심으로 마음의 감동을 받은 모든 기술자들이 자발적으로 함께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성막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들여다볼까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주신 오리지널 설계도 그대로 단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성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장 먼저 하나님의 언약이 담긴 증거궤가 있고요. 그 옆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떡상이, 맞은편엔 성소를 밝히는 순금 등잔대가 반짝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는 향기로운 기도를 상징하는 분향단이 자리하고 있죠. 이 모든 게 최고의 재료와 기술로 만들어진 그야말로 하나의 예술품이었습니다. 이 성막의 공간은 마치 단계별로 나뉘어 있었어요. 바깥쪽 뜰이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훨씬 더 거룩한 성소가 있죠. 성소 내부도 휘장을 경계로 가장 거룩한 공간인 지성소가 따로 있었고요. 그러니까 바깥뜰의 번제단에서 죄를 씻고 점점 더 거룩한 중심으로 나아가는 이 구조 자체가 하나님께 다가가는 그 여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백성들이 얼마나 헌신했는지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은만 해도 무려 천 달란트에 천칠백칠십오 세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요즘 가치로 따지면 수십억 원에 달하는 진짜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죠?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이 프로젝트의 규모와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거룩한 공간이 준비됐습니다. 그럼 이제 그곳에서 섬기는 사람도 특별해야겠죠? 바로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해서 그들의 직분을 상징하는 아주 특별한 옷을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대제사장의 옷은요, 그 하나하나가 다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 가슴에 다는 흉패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달아서 온 백성을 품고 기도한다는 뜻을 담았죠. 에봇부터 관, 띠에 이르기까지. 이게 그냥 와, 멋있다 하고 끝나는 장식이 아니었던 겁니다. 대제사장의 거룩한 직분과 그 막중한 책임을 눈으로 보여주는 상징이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옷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 한 문구에 담겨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이마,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인 순금 패에 새겨진 글자, 여호와께 성결. 이것이야말로 성막 프로젝트 전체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주제입니다. 모든 공간, 모든 기구, 모든 사람이 오직 하나님을 위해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는 그런 선언인 거예요.
드디어 모든 조각이 완성됐습니다. 백성들이 만든 모든 것을 모세에게 가져오자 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완벽하게 만들어졌음을 확인하고 그들을 축복하죠. 이제 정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대망의 봉헌식만이 남은 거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이집트를 탈출한 지 정확히 일 년이 되는 새해 첫날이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성막을 착착 조립하고 모든 기구를 제자리에 놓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기름을 발라 모든 것을 구별한 뒤에 마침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공식 임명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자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구름이 성막을 뒤덮고 그분의 영광이 성막 안에 가득 찼습니다. 그 영광이 어찌나 강렬했던지 하나님과 가장 가까웠던 모세조차 감히 들어갈 수 없을 정도였죠. 이건 백성들의 헌신을 받으셨다는 명백한 증거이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약속의 최종적인 성취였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바로 그 장면이 완성되는 겁니다. 성막 위의 구름과 불은 그냥 신기한 현상이 아니었어요. 이건 광야 한가운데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돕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신의 내비게이션이었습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출발, 머무르면 정지. 하나님께서 이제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들의 여정을 직접 이끌어가기 시작하신 거죠.
마지막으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삭막하고 위험한 광야 한가운데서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우리 진영 바로 그 중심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이 저렇게 서 있는 겁니다. 그 사실 하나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였을까요? 어쩌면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큰 힘이자 우리는 누구인가를 알려주는 가장 확실한 징표가 아니었을까요?